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니혼햄 대 세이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니폰햄 파이터스는 타츠코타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소프트뱅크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츠는 쾌진격에 제대로 브레이크가 걸렸다. 세이부 상대로 칠월 십사일 도쿄돔 경기에서 일 실점 완투승을 거두는 등 세이부에겐 그야말로 천적 중 천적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의 주목 포인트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와 하마야를 공략하면서 키요미야 코타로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선 안정적인 공격력을 과시 중이다. 혼자서 사 안타를 터트린 이시이 카즈나리는 사 번 역할을 톡톡히 해낸 듯 키타야마의 팔 이닝 투구 덕분에 야나가와 한 명으로 구 회를 마무리 지은 것도 작은 소득이다. 원정팀 세이부 라이온즈는 이마이 타츠야를 내세워 연패 저지를 노린다. 삼십일 일 오릭스 원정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마이는 열중증 강판 이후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되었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유월 이십칠일 니폰햄과 홈경기가 바로 그 경기였는데 이번 원정 역시 불안한 건 매한가지다. 전날 경기에서 키타야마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세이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거리포 부재는 심각한 레벨. 일 이닝 이 실점으로 무너진 하마야 쇼타는 일 군에서 쓸 수 없는 레벨인 것 같다. 이번 시리즈는 양팀의 전력차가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 시리즈라고 할 수 있다. 게다가 세이부 킬러인 타츠의 등판은 세이부에게 매우 압박감을 가져다 줄 듯. 이마이가 얼마나 막아주느냐가 관건이지만 지금의 이마이는 전반기의 이마이와는 완전히 다른 투수다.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요시노 테루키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사월 삼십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안타 오 볼넷 일 실점 투구 후 바로 이 군으로 내려갔던 요시노는 부상과 부진으로 일 군 찬스를 잘 받지 못했다. 이스턴 리그에서 방어율 사 점 이팔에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이영이라면 그만큼 득점권 문제와 장타 허용 문제가 심각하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오오세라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디엔에이의 타선은 십이 안타가 말해주듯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히로시마의 불펜 상대로 추가점을 올리지 못했다는 건 그다지 좋은 소식은 아니다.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미시마 카즈키의 부활에 대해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원정팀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모리 쇼헤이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한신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모리는 정작 투구 내용에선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디엔에이 상대로 십칠 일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해냈지만 원정에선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되어버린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와 미시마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에서 좋은 타격감을 이어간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특히 원정에서 또 아즈마를 공략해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삼 점 일 이닝을 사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팔 회 말의 위기를 막아낸 게 다행일 것이다. 아즈마가 무너졌다. 디엔에이에겐 단순한 일 패 이상의 충격이 있을 듯. 요시노와 모리의 대결은 그야말로 막상막하에 가까운 편. 그러나 이번 시리즈에서 선발 대결에 있어선 의외로 히로시마가 더 우위를 차지하고 있고 일 차전에서 토코다 상대로 디엔에이 타선이 부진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리고 히로시마의 불펜이 하루 만에 살아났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힘에서 앞선 히로시마 토요카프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타나카 마사히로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오월 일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팔 안타 삼 실점 부진 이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타나카는 이 군에서의 투구 역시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었다. 특히 피안타율이 무려 이백팔십구인 투수는 일 군에서 써먹기 힘든 게 현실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아빌라 상대로 단 이 점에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임을 다시금 보여주고 말았다. 캐비지가 막히면 장타는 포기해야 할 레벨. 삼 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조 운용이 불가능하다. 원정팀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이시카와 마사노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칠월 십이일 한신 원정에서 삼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시카와는 날씨가 더워지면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요미우리 상대 첫 등판인데 작년 도쿄돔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모리타 슈냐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이 안타 완봉패를 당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는 중이다. 전날 모리타에게 좌타자들이 막혀버렸다는 점은 상당한 타격이 될 수 있을 듯. 그나마 불펜의 이 이닝 무실점은 반가운 소식일 것이다. 모리타의 데뷔 첫 승 투구는 대단히 강렬했다. 그러나 이 군에서 무너진 타나카에게 호투를 기대하는 건 절대로 무리라고 해도 좋을 레벨. 물론 이시카와 역시 돔에서의 투구는 아쉽긴 하지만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타선은 페이스가 가라앉기 시작했고 불펜에서 다시금 야쿠르트가 반등의 여지를 만들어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주니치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주니치 드래곤즈는 카네마루 유메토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삼십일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카네마루는 카이에게 허용한 삼 점 홈런이 대단히 컸다. 갈수록 투구 내용에 아쉬움을 드러내는 중인데 한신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무라카미 상대로 우에바야시 세이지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주니치의 타선은 그야말로 도로 주니치가 되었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다. 특히 후반에 집중력 문제가 터진다는 건 그야말로 이 점 드래곤즈로 가는 길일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더 이상 하시모토 유키를 믿으면 안 될 것 같다. 원정팀 한신 타이거즈는 이하라 타카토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히로시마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하라는 칠월 들어서 투구 내용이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는 중이다. 주니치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하는 등 주니치 킬러에 가깝긴 한데 과연 체력이 받쳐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주니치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삼 점을 올린 올린 한신의 타선은 일 차전과 마찬가지로 후반의 집중력이 그야말로 놀라울 정도다. 이번 시리즈에서 철저하게 주니치의 불펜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 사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절대적 우위에 있다. 이틀 연속 불펜이 터졌다. 주니치로선 그야말로 대핀치 그 자체. 최근 투구를 고려한다면 카네마루와 이하라는 거의 막상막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도 결국 불펜이 관건인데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의 우위는 절대적으로 한신이 가지고 있다. 후반에 강한 한신 타이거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쇼지 코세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복귀전이었던 삼십일 일 치바 롯데와 도쿄돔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쇼지는 좋을 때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작년 부진한 와중에도 오릭스에겐 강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오십육 이닝은 잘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칠 회 말 터진 호리우치 켄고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라쿠텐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이 여전히 좋지 않은 편이다. 그래도 예상치 못한 타자들이 제 몫을 해준다는 건 팀의 사기를 올려주는 포인트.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스즈키 소라 한 명 믿고 가야 한다. 원정팀 오릭스 버팔로스는 미야기 히로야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삼십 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미야기는 칠월 중반부터 조금씩 페이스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라쿠텐 상대로 시즌 초반 이 경기 연속 팔 이닝 일 실점의 호조를 보여주었는데 야외 구장 투구가 조금 아쉬운 최근의 문제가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우치 세이류 상대로 단 일 점에 그친 오릭스의 타선은 팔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이라는 엄청난 타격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니시노 마사히로가 혼자 삼 안타를 때려내긴 했지만 타격의 흐름이 너무 끊기고 있다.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야말로 쪼개쓰기를 하는 중. 이번 시리즈의 대표적인 특징은 양팀의 타선이 모두 극도로 부진하다는 점이다. 쇼지와 미야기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팽팽한 투수전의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편이다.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이번 경기에서 오릭스는 니시구치와 노리모토가 나올 수 없고 스즈키와 후지이라만 믿는 건 위험성이 높다. 투수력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소프트뱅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치바 롯데마린스는 브라이언 세먼즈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라쿠텐과 도쿄돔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세먼즈는 이전 도쿄돔 경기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나오고 말았다. 십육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홈에서 기복이 심한 투수이기 때문에 솔직히 호투를 기대하기 어렵다. 전날 경기에서 오우츠와 오가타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삼 점 이 득점의 전부였던 치바 롯데의 타선은 득점권에서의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또 홈런을 때려낸 야마구치 코우키는 소프트뱅크 킬러임을 증명하고 있는 중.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만 믿고 가야 한다. 원정팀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마츠모토 하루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삼십일 일 니폰햄 원정에서 오 이닝 칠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마츠모토는 역시 홈구장을 벗어나면 안 되는 투수임을 보여주는 중이다. 치바 롯데 상대로 키타큐슈에서 삼 이닝 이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야외 구장에서 약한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이시카와와 치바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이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완벽하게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하위 타선의 대폭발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나름 제 몫은 하고 있는 중. 소프트뱅크의 타선이 폭발했다. 그것도 홈에서 고생했던 이시카와 슈타를 원정에서 완파해냈다는 점은 현재 이 팀의 기세를 말해주는 포인트. 홈에서 기복이 심한 세먼즈가 막기엔 난이도가 높아 보인다. 물론 마츠모토는 원정에서 기대를 할 수 없는 투수임에 분명하지만 현 시점에서 화력 대결로 간다면 유리한 건 소프트뱅크다. 힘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